And 그다음에 C. 그렇죠. 제가 제가 길게 뺐으니까 한 호흡으로 못 가는데 조금 빨리 진행하면 이런 식으로. 그죠? 자, 발음 시작 될 것 같다.
반갑습니다.
어, 하늘 처음 봐서 그렇죠. 네. 시, 첫음 다시요. 시작. 오케이. 알토 더 과감하게, 더 자신 있게 좋습니다. 발음함 더 시작. 와, 여러분들 내가 나는 이게 안 갔을 때 여러분들이 진행하지 싶었는데 한 명도 안 진행을 안 하네. 아주 조, 좋은 합창 스킬을 가지고 계십니다. 보면서 같이 가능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좋습니다. 소프라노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모은다는 생각. 힘을 합해주고 이렇게 아, 조금 더 에너지 있게 더 하면. 자, 발음 시작. 도, 시, 도, 솔, 미, 도, 시. 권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laughs> 시작.
반갑습니다.
네. 소프라노가 어 이런 소리 했는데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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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같이 시작. 알토가 조금씩 올라가니까 약간 깨지는 경향이 있는데 미, 파, 미, 미, 파, 미, 레, 미. 알토만 해볼까요? 시작. 아? 첫음 미, 시작. 미, 파, 미, 레. 오케이, 한 번 더 해봅시다. 약간 음, 음, 이러고 파, 미, 파, 미, 레, 미. 네, 좋습니다. 시작. And. 네, 좋습니다. 약간을 더, 아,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뭐를 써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공명칸, 공명통을 이걸 써야 돼.
코로 보낼까요?
알토 뒤가 이 체스트 좋아. 어. 시 해봅시다. 찾아가 봅시다. 시작. And. 오케이, 그걸 더 첫 소리 낼 때 미 하는 그 소리를 더 같이 해봐요. 넓게, 넓게. 아, 미, 시, 에. 요 사운드를 처음부터 내야 되는데 처음에는 닫힌 소리가 나요. 어, 시, 엔. 처음에가 미가 먼저 시작돼야 돼요. 미 시작되는데 미, 미 처음부터 에 열린 소리가 미, 시, 엔. 그렇죠. 오케이. 소프라노 같이 해볼까요? 시작. And. 오, 시.
내가 제일
아, 네. 그거 안내를 안 했구나. 소프라노 끄 하세요.
네.
시작. And. 소프라노 죄송합니다. 갑자기 시켜놨어요. 알토가 이겼다. 오케이.
썰문에
네, 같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솔, 도, 도, 솔, 미, 도. 알토가 그런 사운드를 시작. And. 소프라노가 아, 이래서 날리는 소리가 나는데 처음 한번 해볼까요? 시작. And. 네. 약간 더, 약간 더, 더.